메가변리사 수험을 바꾸는 시간에 오신 수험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이 차 시험을 겪으시면서 슬럼프가 있는지, 극복했던 나만의 뭐 방법이나 노하우들이 있을지.
오, 유월쯤 되면은 온갖 생각이 다 들잖아요.
아, 그렇죠.
사실 걱정이 들면서 변리사가 된 이후에까지 걱정을 막 하면서. <laughs>
정말 목차만 읽더라도 최대한 빠르게 그 책을 한번 보는 연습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. 책 활용을 하는 포인트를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
매 회독마다 이제 양을 줄이는 방향으로 요약하면 선택과 집중이죠.
여기 계신 변리사님들은 과거를 떠올리시면서 시험장에 잠깐 가보셔야 됩니다.
아...
여덟 시간 동안 어떤 루틴을 갖고 그 루틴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
여전히 하루하루 새롭고 혹시 꿈은 아닌가. <laughs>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